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에 있는 가조 농약 종묘사 내부 모습입니다. 조금 전에 전라북도 무주군에서 홍로 앞으로 출하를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앞둔 농가 사장님께서 탄저를 기존에 어, 거래처에서 자재를 몇 번 쳤는데도 탄저가 안 잡히신다고 저한테 조금 전에 연락이 오시고 해서 무주에서 거창 가조면까지 한 걸음에 달려오셔서 어, 저희들 손범규 농합농법, 손범규 농합농법은 첫 번째는 방금 요거 농합 면역 플러스, 이 농합 면역 플러스로 토양에 관주를 하면 어, 사과 뿌리, 그 다음에 주간, 주간, 그 다음에 뭐 주지, 부주지, 뭐 결과지까지 가지들, 그 다음에 잎, 사과 열매까지 전신의 면역력을 높여줘서 이게 전신 획득 저항성이라는 그 면역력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자재입니다. 그래서 농합 면역 플러스, 이게 이제 저희들 어, 토양 관주를 먼저 하는 걸로, 그래서 면역력을 높이는 게 일 차 저희들 첫 번째 이제 들어가는 세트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 보고 계시는 대로 농합탄, 농합탄 일 리터짜리하고 이 농합 시너지하고 요 두 가지를 혼용한 세트가 일 차 엽면 시비 자재입니다. 이 농합탄은 어, 탄저병하고 견무늬 썩은병까지 예방 및 치료가 가능한 자재로 저희들이 지금 실험 결과 그리고 현장에서 적용한 결과 효과를 보고 있는 자재입니다. 그래서 이 자재 세트를 첫 번째 이제 엽면 시비하고, 이제 두 번째 엽면 시비는 농합 개척 세트, 요 개척하고 농합 시너지하고 혼용해서 들어가는데, 농합 개척 세트는 음, 저희들이 그 사과 탄저병이나 견무늬 썩은 병에 병반이 커지면은 이게 부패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부패 예방 치료도 가능하고 무름병, 그래서 이 자재는 이제 세균성 어, 자재로 저희들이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탄저 일 회차 엽면 시비 하면서 탄저 부패 예방 치료가 가능하고, 이제 이 회차 엽면 시비로 이제 무름병까지 이제 예방 치료가 되는 자재, 면역력 높이고, 요렇게 세 가지가 손범규 농합농법의 이제 핵심 자재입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홍로는 지금 뭐 출하도 되고 있고 뭐 팔월 말이나 이제 구월 초 추석 전 뭐 또 심지어 올해 이제 폭염이 지속됨에 따라 색이 또 다른 평년보다 색이 좀 덜 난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들 농합 색깔, 색깔 박사, 이것은 기존에 이제 뭐 황산가리나 염화가리나 이렇게 토양에 이제 시비를 하거나 아니면 엽면 시비를 하고 또 착색제 나름대로 도움을 주는 자재들을 이렇게 두세 번 쓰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색이 안 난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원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음 착색을 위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생리적인 관리가 돼 있는 농장에는 저희들 농합 색깔 박사 이거 일 회만 쳐도 착색에 도움이 되고, 사실은 이 자재는 제가 해보니까 한 오 일만 지나도 착색에 변화를 주고 뭐 또 십 일만 지나도 이렇게 칠십, 팔십 퍼센트 색이 나는, 물론 나무 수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대목이라든지 여러 가지 토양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서 똑같이 적용되지는 않지만은 어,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들 뭐 한 칠, 팔 년생이나 일반 무난한 평균의 어떤 사과 수형이나 어, 또 관리 형태에 따라서는 색깔 박사의 효과가 기존의 어떤 착색 도움 주는 자재보다 어떤 자재보다도 좀 획기적인 원래 결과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이 색깔 박사 이전에 다른 자재가 작년에도 뭐 판매하고 저작년에도 판매하고 했습니다만, 그 자재의 보완을 이제 지난 겨울에 엄청 했기 때문에 지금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저희들 손범규 농합농법, 어, 농합 면역 플러스로 이제 면역력을 관주를 하, 통해서 면역력을 높여주고, 그 다음에 농합탄 세트로 이제 일 회차 엽면 시비, 그나마 개척 세트로 이 회차 엽면 시비, 그리고 이제 착색에 나름 지금까지 노력했는데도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저희들 색깔 박사까지 이렇게 나름 이렇게 매뉴얼이 이제 서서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 한 오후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장수에서 저하고 통화하고 간단하게 상담하고 한 걸음에 달려오신 분이 계셔서, 그분도 지금 수확은 이제 뭐 오, 육 일 정도 앞두고 있는데 탄저가 치료가 이제 안 되고 멈추지를 않고 계속 병반도 번지고 또 새로운 병반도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워낙 유통 과정에서도 또 민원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이 오고 이제 방금 자재를 가져가셨는데, 저희 자재는 보시는 대로 농약이 아닙니다. 저희들이 앞으로 어, 친환경 유기농자재 병해 관리용 내지는 뭐 생육관리용으로 어, 등록을 이렇게 계획하고 있는 자재이기 때문에 어, 작물의 피엘에스의 첫째는 굉장히 안전합니다. 그래서 수확 직전까지도 살포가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대부분 자재가 이제 천연성 자재이기 때문에 어, 급한 경우에는 지금 오늘 장수에서 오신 분도 내일 아침에 저희들 뭐 면역 플러스 관주할 시간도 없고 해서 농합탄 세트 일 회차로 엽면 시비하고 내일 오후에 개척 세트로 이 회차 하고, 그래서 한 사이클만 돌려도 그 다음 날이 되면 아마 표면은 말리고 탄저병이 중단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분도 이제 두 사이클 자재를 가져가셨는데 두 사이클 하면 앞으로 이제 수확 오, 육 일 뒤에 수확하고 탄저를 이제 치료하고 오, 육 일 뒤에 수확하고 또 설사 뭐 개인 판매를 하시던 개인 판매 택배를 하시던 아니면 공판장에 나가던 내 이름을 달고 나가서 뒤, 뒤에 민원이 생기는 그런 경우는 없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저희들이 이제 확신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지금까지 사용했던 분들 결과도 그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원래는 정말로 이제 확신을 가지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제가 홍보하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사용해 보신 분들이 또 소개도 해 주시고 그렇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손범규 농합농법, 농합면역 플러스 관주하고 그리고 농합탄하고 농합시너지 일 회차 엽면 시비, 농합 개척하고 농합시너지 세트 엽면 시비, 그렇게 하면 탄저병 치료는 어 뭐 다른 어떤 자재 또 다른 어떤 시기에 어떤 이맘때 자재보다는 우리 농가들에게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원래 이렇게 써보시면 내년에는 저희들이 이제 예방으로 쓰면, 지금 원래 저희들이 예방으로 쓴 농가가 두 농가가 계시는데 현재까지도 탄저병은 뭐 한 개도 발견이 안 될 정도로 완벽하게 예방이 되지 않느냐 하는 매뉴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뭐 치료뿐만 아니라 예방으로 더 이제 우리 농가들에게, 과수 농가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자재가 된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 유튜브를 시청하는 분들께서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제 하단에 여기 연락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부담 없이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 다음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